아연, 미네랄, 비타민. 으아, 실에 다 먹었네. 큰일 났다. 공액 리놀렌산이라고 좋은 불포화 지방산입니다. 오메가쓰리, 테스토. 아, 원래 이렇게 한 통씩 비타민 미네랄인데 한 통씩 구비해 두는데 깜빡했네. 아, 이런. 음. 와. 이씨. 수리하고 싶은데. 으짜. 여기 막 다리가 꺾여 있기도 하고 자체가 약한 데다가 위에는 또 무거우니까 대를 박아서 시멘트 이런 거 좀 붙일까 했는데 위에가 너무 무거워질 것 같고 아쉽네. 경기 나가서 일 등을 하면 일 등끼리 또 붙거든요. 일 등끼리 붙어서 일 등을 하면 그랑프리라는 상을 줍니다. 전체 우승. 그러면 주는 건데 처음 부서졌을 때 또 타면 되지 뭐 라고 얘기했는데 이거 또 타는 게 쉽지가 않네. <laughs> 아, 쉽지 않으면 살려야 되는데 어떻게 살리지? 아, 아, 이거 수건 정리하라 그랬는데 수건 정리해야 되는데 짱 깔끔하네. 운동을 해볼까? 헬파이어! 부스터 카페인 베이스에 다이어트 할 때 좀 유리할 만한 과일 추출물 모아둔 알약. 내가 일 피로도 평상시 컨디션 요런 걸 생각하면 비타민, 미네랄, 아연, 무기질, 테스톤, 오메가쓰리 쪽으로 치중하는 게 좋고, 아 내가 좀 일 피곤해 하면서 꾸역꾸역 다 버티고 운동할 때 운동할 때 데미지가 중요하면, 집중력이 중요하면 테스톤 먹어봐 같이. 이번에 새로 나온 것 같던데 크레아틴 부스트, 부스터 나 처음 봐. 크리퓨어 크레아틴 파워네. 이 타버렸는데 섞으면 맛 믹싱 될 거 아니야. 가루만 먹어봐야겠다. 응? 무맛인데? 무맛이네. 아무 거부감도 없네. 심지어 진짜 무맛이야. 뭐 감미료, 색소 뭐 이런 거 아예 무네. 매번 이렇게 먹는 게 낫겠다, 사 먹는 거보다. 진짜 무양무취 무맛. 일단 로딩 필요 없는 제품이거든. 가슴 할까? 벤치 할까? 벤치가 그렇게 하고 싶어? 야. 어? 나 가슴 멈춰있는데? 음, 음.
오늘 벤치 하기로 했으니까 메인 종목 여기서 최대한 힘 우리 다 뽑고 케이블, 덤벨까지 우선순위 높게, 나머지는 대충 하더라도 하는 느낌만. 일단 백 킬로그램 이 세트에서 힘 크게 토막 내고 팔십 킬로그램 오 세트 하면서 다 뽑고 케이블 가서 무한 긴장, 무한 고갈, 덤벨 가서 컨트롤. 됐어요?
네.
오늘의 내 섭취 상태랑 컨디션 보고 맞춰서 무게 설정하는 걸로 좀 더 가서 또 만져보면 되니까. 최근에 이런 습관이 생겼어. 자막을 다는 게 힘드니까 발음이 뭉개지지 않으려고 천천히 말하는 습관이 생겨서 영상이 좀 지루하더라. 막 이 배속으로 봐야 되고 하다가 고향 가는 영상 봤는데 엄마랑 말 엄청 빠르더라고, 내 말투가. 하여튼 발음 뭉개질까봐 천천히 말하다 보니까
하나, 둘, 셋,
우와, 안 되네. 아, 다섯 개가 안 돼? 영상 지워야 돼? 하, 다섯 개 한단 마인드.
하나, 넷,
할 수 없어. 더 쓸 걸 탄성. 이 정도면 될 줄 알았어. 하, 안 되네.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말도 안 돼. 여덟 개도 아니고 열 개도 아니고 아홉 개라고? 아, 진짜 짧다. 뭐 항상 느끼는 시간인데 짧은 거 보면 힘든갑다.
일곱, 여덟,
거짓말.
아홉.
시계 다 부사진다.
아, 오늘 어깨 할 거예요.
갑자기 어깨 할걸? 너가 고르고 너가 벤치하자 그랬잖아. <laughs>
아홉,
두 번 더 남았어? 너무 더워서 벗으면 마이크 낄 데가 없다. 아, 스카프? 그때도 마이크 때문에 스카프 한 거야. 아, 내가 이런 거 안 하려고 했는데. 아, 이런 거 안 하려고 했는데. 왜 이렇게 웃기냐? 왜 이렇게 웃기냐? 머리카락이나 이런 데 안 되나? 귀 이런 거 안 되나? 뭐 해도 웃긴 건 똑같다. 뭘 해도 웃긴 건 똑같아. 스무 개만 하자.
열아홉 개 했는데.
열아홉 개라고? 그래.
그랬는데 아까 돌려보니까 스무 개 아니야.
열아홉 개 했겠지. 아.
하나, 하나, 둘, 셋, 넷, 다섯.
이렇게 빠르게 했는데 일곱 개가 안 돼. 일곱 개 생각했는데. 어디 가셨어? 출발해볼까? 어떻게 하나? 아, 아, 앉으라고? 아, 앉아 앉아 앉아.
아니 아니 아니. 이쪽부터 하자.
아, 시작할 때 발을 바꾼다. 오른쪽 먼저 하고 왼쪽 하고 그 다음이 왼쪽을 시작. 피로를 좀 더 많이 누적시키기 위해서. 오늘 운동 끝나고 밥 먹으려고 열심히 하네.
그치. 맛있는 외식.
오늘 메뉴는 돼지고기,
삼겹살, 김치찌개, 된장찌개, 라면, 어어, 떡볶이도 있어.
김치찌개, 된장찌개, 라면도 있었나? 떡볶이가 있다고?
어, 지금 고민 중이야.
침 나와. 거기 아이스크림 기계도 있어.
아, 그래?
어.
일단 삼겹살을 먹고,
어. 힘드세요? 여섯, 여덟, 초.
아, 라면도 궁금하고.
아, 먹으면 돼. 에이, 먹으면 되지, 등기씨. 어? 등기씨, 먹으면 되지. 먹, 먹, 먹으면 되지.
하면서, 하, 하면서 계속 메뉴 생각.
아니, 먹으면 되지. 말해준 적 있어. 어. 오, 뭔가 잘하는 것 같다. 체감, 느낌 와? 오.
뭔가 흉내내는 것 같아. 어때?
본인도 느껴진다고 하니까 너, 최고의 상황이지.
그래.
어.
흉내 많이 잘내. 어, 이렇게 가?
어, 그런 느낌이지. 근데 아까 머신처럼 할 거면 완전 숙여야 되는 거야, 각도가. 근데 팔, 어깨가 좀 뜨네? 어, 그렇지. 그게 방금 시티드 로우의 각도였어. 엄청 힘들지?
다시 이렇게 되는 거야?
그런 느낌이지.
이렇게
근데 가슴을 펴고 그 각을 잡아야 돼. 아, 힘들지. 고생했어. 가서 저 엉덩이 좀 할래? 아웃타이? 이거 하고 밥 먹으러 가자. 돼지고기, 삼겹살, 목살, 천겹살, 돈업진살, 소고기도 있네. 갈비. 와, 육회 야채 모듬구이. 어, 진짜 떡볶이 있네. 깻잎 국물 떡볶이, 세 시간 김치찌개, 강원도 된장찌개. 특이하다. 홍합 해장라면. 진짜 다 먹고 싶네. 침 나오는데.
음, 열무김치 맛있다, 이거.
열무김치?
응, 국물. 맛있어.
맛있어? 나는 다이어트 중이라서 색깔만 봐도 맛있거든.
음?
왜 이렇게 인상을 쓰는데?
너무 배고프면 인상 써지는 거 알아? 맛있으면? 빨리 먹고 싶다.
와, 아 이게 항정 천겹살.
네.
아.
삼겹살 두께 잘못됐네. 아니 나 이런 거 좀 먹어보고 싶어서 좀 잠깐 찍어줄래?
오빠 왜 인상 써? 맛있지?
맛있으면 인상 써지는 거 몰라? 와, 완전 새콤달콤하다. 고소하다. 이거 완전 내 스타일인데? 완전 고소하고 새콤하네.
열무김치도 두 개 먹어봤어? 이거 두 개? 먹어봐.
음, 진짜 맛있다. 이거 도라지인가? 도라지면은 안 먹고 싶었는데 냄새가 고소해. 비주얼에 비해서 맛이 엄청 강하지 않고 완전 맛있다. 이거 그냥 맛있는데? 너무 맛있는데? 이거 뭐예요, 라식?
어, 그거 마늘이랑 올리브랑 간 거예요.
마늘 올리브.
네. 그다음에 이제 뭐 다른 소스 하나 넣어가지고
와. 아. 우와!
맛있어?
엄청 맛있어. 진짜 맛있어. 내가 맛있다고 했지? 맛있다고 했지?
이거 들기름이야, 뭐예요?
네, 그냥 들기름.
아.
엄청 맛있지? 기름도 좋은 거 쓰니 맞지? 얘는 다 먹었어 벌써. 얘도 지금 두 번째, 얘는 절반쯤 벌써 먹었고, 얘는 진짜 한 바가지 먹고 싶은데. 일단 첫 번, 아! 첫 번, 첫 번째는 아무것도 없이 먹는 게 개인적으로 베스트. 음. 이거 모든 테이블 구워주는 거죠?
네.
장난 아니지? 아무 표현.
<laughs> 너무 맛있어. 부드럽다.
너 진짜 너무 맛있어. 부드러워. 얘는 뭘까요?
어, 간장 베이스로 되어 있는 육장 소스인데 그것도 맛있어요.
간장 베이스예요? 오, 내 스타일이었네. 난 얘가 오히려 젓갈인 줄 알았는데 여기에 젓갈 따로 있었네. <laughs> 맛있어? 인정. 어, 쪼개봐.
어.
와,
풀어서 먹어?
진짜 맛있어.
안 뜨거워?
안 뜨거워.
아.
와, 고기탕인데? 그래, 고기탕이네, 고기탕.
바나나 우유 맛이네? 오, 오, 오.
잘하지?
그, 그거 하고 잘했냐고 물어보는 거야?
어.
좀 아쉬운데? 약간 원래 쌓는 게임이잖아. 맛있지? 엄청 맛있어. <laughs>
잘하지? 이거 뭐 이렇게.
귀엽대.